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이렇게 밤에 찍었던 기억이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밤에 찍는 것도 처음인 것 같네. 아, 저도 일해야죠. 예, 일이 끝나고 난 다음에 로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아니 뭐 다른 유튜버들은 아 그냥 내일 올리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, 저 같은 경우는 또 우리 구독자분들의 또 신뢰, 믿음, 참 이게 중요하지 않잖아. 이게 지금 1등 번호가 중요하지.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해. 1등 번호를 뽑아오란 말이야. 영상이 좀 많이 늦게 올라갔네요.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. 자, 센트럴시티 고속버스 터미널 호남선이죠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로 한번 방문해 봤네요. 아, 여기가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오케이 상사. 자, 이번 주 느낌은 왠지 모르겠어요. 예, 그냥 제 촉으로다가 여기에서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냥 그 저 한방컷만에 그냥 개똥 같은 촉으로다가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여러분들 아시죠? 어떤 시간대 뭐 어떤 요일 뭐 이런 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밤에 한번 구입을 해봅니다. 잠깐만, 이거 핑계잖아. 지가 바빠가지고 밤에 살 수밖에 없었잖아. <laughs> 그지? 여기가 지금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. 지금이 한 7시 정도가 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사람들 많이 없겠지? 어디 보자. 사람들이 없구만. 잠깐만, 제가 여기 오랜만에 방문이 아니잖아요. 가장 최근에도 좀 방문을 했었는데 요즘 왜 이렇게 안 터지지? 여기가 뭐가 좀 나올 때가 됐는데. 뒤에 보이는 거 제가 이번 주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. 고속버스 터미널 호남선. 자, 오케이 상사인데, 아, 요즘 조용해. 오늘 요즘 조용해. 자, 이번 주 좀 시끄러워야 됩니다. 자, 가가지고 기가 막히게 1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저녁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빠지네. 아니, 로또는 좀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 조금 한가할 때 사는 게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. 아, 로또는 좀 기다려서 사면은, 아, 로또가 뭐라고 저런 걸 또 기다려서까지 이렇게 구매를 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. 아니, 로또 명당은 그렇게 해야지. 자, 그렇지 않은 곳들은 굳이 저기서 사는데 기다려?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. 잠깐만, 여기 로또 명당이에요. 이 시간대쯤이면 사람이 없다는 거. 아, 생각해보니까 또 오늘 월요일이잖아. 아, 월요일 영상은 농협 본점 갔어야 되는데 이거 또 못 갔네. 언제 갈라고 그러지? 한방컷은 언제 갈까요? 올해 안에 사고 칩니다. 한방컷이 진짜로 대형 사고 나가지고 지금 막 전국이 떠들썩하고 막 뉴스 일면에 막 장식하고 이러고 있다. 아이고, 아, 그랬으면 좋겠다라는, 예, 저만의 그냥 바람이죠. 아니, 그런 거라도 좀 생각하고 살 수는 있잖아.
그나저나 저 한방컷은 지난주 또 아주 형편없는 결과를 좀 맞아 들었어요. 열 받지만 예, 로또라는 게 그렇죠. 근데 열 받으면 어떨 거예요? 열 받으면 누구한테 해코지 하려고? 해코지 할 곳이 없네. <laughs> 승질을 낼 곳이 없어. 그냥 삭혀야지. 뭐 아쉽지만 뭐 지난주 뭐 별다른 소식이 없었죠. 그래도 저는 또 웃습니다. 예, 좀 모질란 건지 <laughs> 좀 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웃어야지 어떻게 여기서 또 인상 쓰고 있어? 이번 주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야지 뭐. 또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여쭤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또 1144회라고 그래가지고 11번하고 또 44번 찍으시는 분들 실수하시는 건데, 예. 이렇게 또 찍으시는 분들 계셔요. 저도 가끔씩 그렇게 찍었거든요. 번호 찍는 거를 뭐 누가 뭐라고 하겠어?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지. 너무 어두워가지고 조금 밝은 데로 왔습니다. 카메라를 옮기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 얼굴이 굳이 중요한 게 아닌데 <laughs> 지금 로또 번호가 중요한 건데, 이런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1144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월요일 영상인데, 자, 안타깝게도 농협 본점 영상이 아니죠. 이거 안타까운 게 아니지, 당연한 건가? 자, 월요일 영상은 여러분들 혹시 뭐 노원 스파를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, 노원 스파는 수요일날 갈게요. 로또가 쉬운 게 아니죠. 만만한 것도 아니고 도전이라는 건 해볼 수 있잖아. 예, 명당도 좀 돌아다녀 보고 나만의 번호도 좀 유추를 해보고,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지. 그게 안 되지만은 노력이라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이렇게 로또 명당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좋은 결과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앞을 봅니다. 좀 더 미래를 좀 보고 뭐 좋은 결과가 있을 때까지 저는 최대한 로또 명당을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등 될 때까지 해야지. 일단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. 로또야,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. 자, 지난주 같은 경우는 뭐 저 한바컷은 그냥 뭐 쑥대밭이었네요. 뭐 그냥 개뿔 맞아 들어가는 게 없더라고. 제가 금요일에 반자동 그 선택한 번호에서 원래 다 안 맞춰야 되는데 또 애매하게 또 한 두어 개 또 맞췄더라고. 17번하고 36번을 맞춘 것 같은데, 그거 뭐, 아, 그것도 한 종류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자꾸 이렇게 찢어져서 나오니까 이거 진짜 나 못해 먹겠구만 이거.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아, 저는 좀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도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여러분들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저희한테 행운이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세요.
저 한방컷이 뭐 구독자도 좀 많이 늘어나고 뭐 댓글도 여러분들이 많이 달아주고 계신데 간혹 이렇게 부정적인 시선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분도 있어요. 예, 그런 분들은 뭐 굳이 제 채널을 시청을 안 하셔도 되고, 그런 사람들은 로또 살 자격도 없어. 아니 어차피 안 될 거 뭐 어떻게 사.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뭐 로또도 구입을 하지 마시고 제 채널도 안 보시면 됩니다. 오지랖도 넓지. 굳이 와가지고 넌 안 돼 뭐 이러고 있어. 응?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뭐 자기도 안 돼요. <laughs> 아, 로또라는 게 소소하게 그냥 즐기는 거지. 이걸 뭐 목숨 걸고 할 일이요 이게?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 고속버스 터미널 오케이상사입니다. 아, 여기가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하지? 뭐가 없어요. 지금 계속 보니까 이 전에 내가 방문했을 때 그 이후로도 없더라고. 아, 이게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도 이게 로또라는 게 뭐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겁니다. 이번 주는 제 촉이 그냥 열로 한번 꽂혔네요. 제 용지 보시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제 횟수 쓰시고 뭐 어떻게 뽑아 쓰시고 뭐 하시면 됩니다. 로또 1144회입니다. 고속버스 터미널 오케이 상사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? 폰 한번 보러 가시죠. 하나, 둘, 셋. 카트! 오늘도 어김없이 빠밤 7장을 구입을 했습니다. 번호를 볼 건데 알고 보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뭐 개뿔 몰라요. 그나저나 좀 특이하거나 좀 희한한 조합 있으면 좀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와, 또 여기 아파트들 기가 막히네. 터미널 앞에 로또를 맞아도 살 수가 없잖아. 여기는 로또 맞아도 안 되네. 열심히 기계처럼 일해야겠네. 사업해야겠네. 큰 사업. 어떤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? 여러분들 세 번째 장 한번 보세요. 자, 노랭이 4개, 그것도 4연번. 자, 5, 6, 7, 8. 5, 6, 7, 8 이거는 뭐 깔끔하게 제외수를 쓰면 되겠죠? 아, 그 밑에 또 3연번 있어요. 자, 37, 38, 39. 야, 이 종이 이거 뭐지 이거? 이번 주는 요 세 번째 장, 너 오늘 잘 걸렸다. 야, 요 타겟 잡았습니다. 이 세 번째 장, 예, 여기 있는 번호 싹 다 빼고 자동 한번 돌려봐야겠다. 여기 안에 있는 번호 하나도 안 날 거야. 마지막 장에 3연번이 하나 있네요. 자, 7, 8, 9. 4연번은 아, 5, 6, 7, 8이었구나. 7번, 8번이 겹쳤네. 그래도 안 찍어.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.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좀 특이하죠. 예, 제가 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로또를 구입을 했다는 점. 잠깐만, 이 시간에 구입을 한 번호가 좀 뭐가 좀 다를 것 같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, 아, 내가 볼 땐 거기서 거기야 그냥. 예. 저는 이제 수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. 수요일은 제가 노원 스파에서 구입을 할 예정이에요. 자, 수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